네, 안녕하세요. 수의사 권혁호입니다. 제가 근무하면서 응급 케이스가 두 개가 있었는데 보호자분이 둘 다 참외를 제대로 깎지 않은 상태로 줬는데 반려견이 큰 덩어리를 꿀꺽 하면서 이제 그게 기도가 막혀서 숨을 못 쉬어가지고 온 경우였거든요. 그리고 엑스레이를 살짝 보여드리면 이 앞쪽에 기도와 식도를 따라서 쭉 내려가다가 이 뒷부분에 하얀색으로 덩어리가 크게 막혀있는 게 있어요. 이게 참외 덩어리거든요. 근데 첫 번째 경우는 이제 너무 늦게 병원에 도착해서 이제 제가 응급처치를 할 새도 없이 그냥 무지개 다리를 건너버렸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온 애는 그래도 좀 빨리 도착해서 이렇게 응급처치를 해서 조금 전에 무사히 회복을 하고 집에 돌아갔거든요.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먹지 말아야 될 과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이런 과일 크기가 반려동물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생소한 것 같아요. 근데 여름이라서 과일 같은 간식들을 많이 주시고 싶어 하는데 반려동물에게 과일을 급여하실 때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비슷한 문제로 요즘 많이 판매하고 있는 목뼈 간식 같은 것도 충분히 씹지 않고 그냥 꿀꺽 삼키게 되면은 기도 폐색이나 아니면은 장까지 내려가서 장 폐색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리고 과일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게 제일 얼마나 먹여야 돼요? 하루 먹는 그 총 칼로리 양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주면 적당해요. 과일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안에 과당이 들어있기 때문에 비만이 돼서 살이 찔 수도 있고, 또 섬유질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설사를 일으킨다거나 부작용을 오히려 일으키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다. 먹지 않아야 될 과일을 좀 말씀드리면 포도랑 건포도 안 좋고요. 토마토 녹색 부분엔 솔라닌이란 독소가 있기 때문에 먹으면은 안 좋습니다. 체리, 수박 씨 같은 것도 먹으면 안 좋은데 체리랑 수박 씨에는 청산가리와 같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물론 소량이겠지만 그래도 굳이 먹을 필요는 없다. 그래서 내 반려동물이 안전하게 먹는 것이 참 중요하다. 그리고 과일을 제대로 깎아서 주는 것이 중요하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꼭 명심해주세요. 이상입니다.